이 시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창립 71주년 기념하는 주일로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청량리교회가 1952년 6월 21일 이마리아 권사의 집에서 첫 주일 예배를 드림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이르기까지 많은 성도들의 헌신, 또 8분의 목사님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우리 초대 담임자였던 함성학 전도사님, 그리고 2대 담임자였던 황원섭 목사님, 또 3대 담임자였던 오태훈 목사님, 그리고 4대 담임자였던 이병남 목사님, 그리고 5대 담임자였던 한기모 목사님, 그리고 6대 담임자였던 안재정 목사님, 그리고 7대 담임자였던 배동윤 감독님 오늘 예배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8대 담임자였던 이원희 목사님, 지난 연회에 4월 13일 은퇴를 하셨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교역자들, 또 부목사님들, 또 전사님, 또 성도들의 헌신이 있지 않았다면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설 수 없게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이 시간 창립기념주일을 드리면서 믿음의 선조들, 그들의 수고한 것에 대해서, 헌신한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이 자리에도 계시지만 또 이 자리에 계시지 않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에게 우리 박수로 한번 감사를 우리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선진들의 수고와 헌신들이 있었지만 또한 청량리교회가 지금까지 설 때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3장 5절에서 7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그래서 우리에게는 오늘 이 시간 두 번의 감사가 꼭 있어야 합니다. 먼저는 앞서 수고한 믿음의 선진들의 헌신에 대하여 감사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하고, 또 모든 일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열심, 그 수고가 없었다면 오늘 우리는 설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청량리교회가 세워진 역사를 잊지 말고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역사를 기억할 때 그것은 단지 지난날의 추억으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이 약속은 아브라함 때로부터 시작된 약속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이 모세가 80세 되던 때에 출애굽을 통해서 사람의 눈에 보이게 시작이 됩니다. 그 전까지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우리의 눈에는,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때에 이르러 그 일들이 이제 완성되어 갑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것은 땅과 자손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약속의 땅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녀들에게 살게 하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땅은 삶의 기반이며 자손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 그 자체이기도 하지만 그 축복을 이어가는 연속성이기도 합니다. 만약 땅이 있다 할지라도 자손이 없다면, 후손들이 없다면 그 땅의 축복을 이어받을 자가 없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청량리교회를 세워주셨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이곳에서 해야 할 사명은 그 축복을 이어갈 믿음의 세대들을 세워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얻게 하셨는데 그 일을 위해서 여호수아를 세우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모세만큼 위대한 선지자는 없었습니다. 신명기 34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세우셨습니다. 그 이유는 모세는 광야에서의 사명이 있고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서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의 사명과 여호수아의 사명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 광야 시대 그리고 가나안 땅 시대가 구분되는 거죠. 물론 이러한 시대 구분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는 애굽에서의 삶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의 삶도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과 정복한 후로 구분이 되기는 합니다. 여러분, 역사를 보면 시대는 계속해서 구분이 됩니다. 시대가 구분이 된다는 것은 단지 몇 사람이 구분되는 이유는 아니에요. 여러분, 시대의 구분, 곧 지도자의 구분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새로운 시대를 이루어가기 위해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역사 가운데 펼쳐진 일들인 거죠. 하나님이 새로운 시대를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쓰임 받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그들에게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장소입니다. 새로운 장소라는 것은 사실 모든 사람에게 낯선 겁니다.
제가 청량리교회 부임해서 사역하는 것이 아직도 낯설거든요. 그 이유는 이곳이 저에게는 새로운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연속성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한 번도 끊어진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새 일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이 행하시고 계신 일에 저를 참여시키신 것뿐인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저와 여러분을 참여시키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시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다음 세대에도 계속될 겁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되었을 때 그가 완전히 새로운 일을 한 것은 아닙니다. 여호수아가 하는 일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물론 모세와 여호수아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방식에 있어서 조금 차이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 모세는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도 다른 방식을 선택할 겁니다. 또한 모세는 광야에서 사역을 하였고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서 사역을 합니다. 그러니 땅이 다르니, 장소가 다르니, 조건이 다르니 방식이 다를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떤 방식이든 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한 분이세요. 그것이 어떤 방식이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것이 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실 때 그들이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땅을 밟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 1장 3절에도 보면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땅을 밟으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도 땅을 밟습니다. 여호수아 6장 1절에서 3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성을 돌라. 그 말씀이 땅을 밟으라 이런 말씀입니다. 너희 발바닥으로 땅을 밟으라 하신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땅을 밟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여러분, 땅을 밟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자신이 살아가야 할 그 삶의 자리로 들어가라는 의미입니다. 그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살아야 할 땅이거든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해야 할 것은 광야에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내산에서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이 축복으로 받은 가나안 땅으로 가지고 들어가는 걸 의미해요. 그것이 땅을 밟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내 삶과 멀리 있는 것으로 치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걸어가는 순간순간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 있는 것, 그것이 땅을 밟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을 밟는 것은 단순히 땅 따먹기 하듯이 내가 걷는 곳에 영역을 표시하는 수준에서 땅을 밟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내가 살아가야 할 삶의 자리로 들어가는 것, 그게 땅을 밟는 거예요. 그러면 나의 삶의 자리에서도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디며 걸어가야 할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마음이 없으면 결코 우리가 믿음의 발걸음으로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 믿음의 발걸음을 뗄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가지고 발걸음을 떼서 삶의 자리로 들어갈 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먼저는 강하다, 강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강하다라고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먼저는 육신이 강건함을 의미합니다. 또 다른 의미로는 군대 혹은 권력이 강하다 할 때의 의미이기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강하고라고 말씀하신 것은 여호수아에게 그 땅에 들어가서 군대나 힘을 강력하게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을 보면 군대나 권력의 강함으로 땅을 정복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대표적인 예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땅을 밟을 때, 여리고 성을 무너뜨릴 때 강력한 군대의 힘이나 권력으로 그 성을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강함이란 그것이 고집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강하라, 강하고 담대하라고 할 때 그 강하다라는 것은 고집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고집이 너무 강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사실 그 믿음의 강함을 의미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지도자로 서보면 여러 가지 이유로 흔들릴 때가 있어요. 사람의 소리를 참 많이 듣게 됩니다. 저도 청량리교회 와보니까요, 참 많은 소리를 들어요. 이 소리도 듣고 저 소리도 듣고 꾀꼬리 소리도 듣고 <laughs> 많이 소리를 들어요. 여러 말씀들을 해주시는 거예요.
많이 듣습니다. 근데 사람의 소리를 듣기 시작하면 사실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또 상황이나 환경, 조건을 보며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연약하면 어떤 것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육신이 강하지만 믿음이 연약하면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세상에 힘과 권력이 있어서 강하지만 믿음이 약하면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앞으로 감당해야 할 일은 육신의 강함과 세상의 힘과 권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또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실 때 그 담대하라는 그 단어의 의미를 보면 용기를 내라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이 말은 또 어떤 의미도 있냐면 도전적인 삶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본성 안에는 도전적인 것과 그 반대의 성향인 안정을 추구하려는 성향이 동시에 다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떠세요? 성향이 도전적인 성향이세요? 아니면 안정을 추구하는 성향이세요? 물론 상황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말씀하시는 담대하라는 것은 안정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무모할 정도의 도전적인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무모하다는 것은 인간의 편에서는 그렇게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그럼 믿음은 때로는 세상의 상식에서 보면 무모하게 보입니다. 무모한 것 같은 것을 도전할 때 그 근거는 있어야 하는 거죠. 만약 무모한 것 같지만 그 근거가 없으면 진짜 무모한 겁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세상에서 볼 때는 무모한 것 같지만 그 근거가 있다면 그것은 믿음의 도전이 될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앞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야 할 그 삶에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그리고 그들을 이끌어가는 여호수아의 삶에 백그라운드가 되어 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의 삶에 믿는 구석이 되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소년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할 때 전쟁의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대치하고 있었거든요. 그 상황을 보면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겠다는 것은 무모한 일입니다. 다윗은 변변한 무기도 없었습니다. 사울 왕이 준 것도 그에 걸맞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세상의 전쟁에서 가져야 할 무기도 없었고 지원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는 믿는 구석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사람들이 볼 때는 참 무모해 보이는 일이에요. 골리앗과 싸우겠다? 무모해 보이는 일이에요. 부모가 봐도 무모해 보이고 그 형들이 봐도 무모해 보이고 그 전쟁터에 있는 장수나 사울 왕이 봐도 이건 참 무모하게 보이는 일입니다. 무모한 싸움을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에게 담대함을 주셨어요. 그 담대함을 가지고 골리앗 앞에 서게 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가져야 할 믿음의 강함과 담대함. 오늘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71년을 시작하는 새 시대를 새로운 땅과 같은 곳에서 청량리교회를 섬길 때 그 강함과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그들의 삶에 새로운 변화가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광야에서 살듯 가나안 땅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광야에서 산 것 같이 산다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유도 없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광야가 아닌 가나안 땅에 맞게 살아야 합니다. 그럼 실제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와 다른 가나안 땅의 삶을 주셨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서는 그 만나가 그치고 그 땅에서 나는 소산을 먹습니다. 그럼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 경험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는 그치게 하시고 수고하고 땀을 흘려야 하는 가나안 땅의 소산, 그 땅의 소산을 먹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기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니면 정말 살아갈 길이 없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주시는 것이 아니면 먹고 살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방법, 땅을 통해서도 먹을 것을 얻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가나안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필요 없거나 하나님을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땅을 바라보게 하려고 가나안 땅에서 나는 소산을 먹게 하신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려고. 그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40년 광야에서 보내게 하셨는데 이 40년의 시간은 훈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훈련을 가지고 다른 것을 바라볼 수도 있게 하신 거예요. 가나안 땅의 훈련이, 가나안 땅은 훈련이 아니라 훈련한 것을 이제 실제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하고 그 훈련을 가지고 다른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광야가 훈련의 때이고 훈련의 장소였다면 가나안 땅은 실전의 때이고 실전의 장소입니다. 그럼 훈련은 항상 실전을 위한 것입니다. 훈련을 위한 훈련은 없습니다. 그럼 오늘 신천 권사님들도 세워주셨는데 이분들이 세워지는 과정에 여러 가지 겪었던 일들도 또한 하나님께서 훈련의 과정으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훈련을 통해서 진짜 권사가 되었을 때 권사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려고 훈련하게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또 새롭게 세워진 이 권사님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새 일을 일으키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실지도 믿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유혹을 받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진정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하기 위하여 만나도 그치게 하신 거예요. 은혜가 그치고 새로운 믿음의 도전이 시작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럼 믿음의 도전이 시작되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이제 우리 청량리 교회가 작년까지 70년을 보내고 새로운 1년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70년이란 시간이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당한 후에 70년이란 시간을 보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70년이 지난 후에 회복의 때를 허락하셨습니다. 예레미야 25장 11절과 역대하 36장 21절 보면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하게 하시는 때를 말씀하셨어요. 70년이 지난 후에 새로운 역사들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71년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우리 교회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게 하시는 새해로 삼아 주실 줄 믿습니다. 새 역사가 시작되는 이때 우리는 새로운 땅을 밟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밟을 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새롭게 시작되는 이 71년 새 땅을 밟는 저와 여러분이 강하고 담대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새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라는 시간을 3년 이상 보내고 또 한국교회가 감당해야 할 새로운 믿음의 도전, 그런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이 일을 감당하는 새로운 70년 하나님께서 청량리교회를 통해서 이루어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고 청량리교회를 세워나가실 것을 기대하는 믿음을 저와 여러분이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청량리교회가 71년을 시작으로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소망하는 가운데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일하실 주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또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믿음의 공동체 안에 온전히 선포되고 이루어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70년을 열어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무모한 도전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을 떼는 우리 청량리교회 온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말씀과 은혜를 붙잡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을 바라보며 창립 71주년을 기념하며 온 성도들이 나와 예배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새롭게 시작될 71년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믿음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아침에 역사하셔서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 새 일을 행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실 주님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새 시대를 열어갈 주님을 기대합니다. 새 시대의 새 땅을 밟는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놀라운 축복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71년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보게 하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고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여 이루셔서 날마다 살아 역사하신 주님을 고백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